바이든 플랜은 삼백육십만 명의 근로자에 대한 초과 근무 수당을 보장할 것입니다. 오스트리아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조치로 임대 한도를 도입합니다. 호주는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 문제로 인해 성인 웹사이트가 연령 검증을 가져오도록 강요하지 않습니다. 독일에서는 미성년자의 삼분의 일 이상이 포르노를 보았다. 판사는 사기 손실에 대한 유니스왑에 대한 클래스 액션 소송을 기각합니다. 미국 정부가 소유한 것으로 추측되는 이 달러 사십육 센트비를 보유한 다섯 번째로 큰 비트코인 월렛. 메인 스트리트 투자자들에게 해를 끼치는 기술적 실패에 대해 천이백만 달러의 벌금을 지불해야 하는 로빈후드, 타이 모델 티케이 맥심이 잡혔다. 캐나다의 밀러 정부의 정부 장관은 전 이란 장관이 임시 거주권을 차지하는 것을 금지했다. 이집트는 캐나다 여행자에게 새로운 제한을 부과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삼일부터 캐나다 여권 소지자들은 이집트에 도착하자 더 이상 비자를 얻을 수 없습니다. 헨리 캐빌의 하일런더 재부팅은 새로운 프랜차이즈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시즌 삼의 링컨 변호사를 갱신합니다. 한국의 맹 대통령은 시월 이일 주시오보다 앞서 임시 휴가로 지정했다. 캐나다에서 두드러기의 상자가 트럭에서 떨어진 후 오백만 꿀벌이 탈출. 삼십팔 아이티 회사는 분리 제도에 따라 랩톱, 피씨를 만들기 위해 적용되었으며 지난 몇 달 동안 인도는 랩톱 수입에 대해 높은 의무를 맡았습니다. 러시아 다람쥐 베이컬은 파산하며 자산은 오백만 달러에 불과합니다. 경제학자들은 일주일에 사 일이라는 탄소 발자국을 크게 줄일 것이라고 주장했다. 더 많은 수면은 어린이의 충동적인 행동을 줄일 수 있습니다. 모잠비크 군사, 모잠비크 군대에서 사망한 모잠비크 무장 세력이 사망했다고 팻은 말한다. 팔십 년대 캐나다의 피엠, 피에르 트루도의 사무실은 비밀 정보 유닛을 운영하여 퀘벡의 분리주의 운동을 진압하기 위해. 크렘린은 프리고지인 비행기 충돌이 의도적으로 발생했을 수 있다고 말했다. 러시아 군대는 프리고지인과 묶인 주요 공급 업체로 인해 식량 부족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지구온난화 시대의 미국 성인들 사이에서 불균형한 쇠고기 소비는 미국의 쇠고기 소비자의 팔분의 일로 표시되었지만 소비 소비자는 그날 총 쇠고기 소비의 절반을 차지했습니다. 소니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육일부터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가격을 삼십삼 퍼센트, 사십 달러로 인상하고 있습니다. 인도에서는 가정에서 식사 준비 비용이 오 년 만에 육십오 퍼센트 증가했으며 임금은 이십팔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만 증가했습니다. 북옵서 렉즈를 사용하면 Microsoft는 크롬을 사용하여 윈도우즈 사용자에게 빙을 푸시합니다. 구글은 스파이웨어를 제공하는 것으로 밝혀진 구글 플레이의 최근에 호스팅된 가짜 신호 및 텔레그램 앱 최근에 트로이어즈 신호 및 텔레그램 앱을 제거합니다. 인도의 법률은 감시, 회사와 정부 감시에 위험한 backdoor를 만듭니다.
엔에이치티에스에이는 운전자가 핸즈프리로 갈 수 있도록 자동 조종 장치 앨런 모드를 설명하기 위해 테슬라를 요구합니다. 레코드 배달을 통해 중국의 바이드 에이치 원 이익 트리플, 중국의 베스트셀러 자동차 브랜드로 지위를 유지합니다. 네브래스카 주지사 빌런은 명령에 따라 출생 시 할당된 성관계를 좁게 정의합니다. 트럼프는 자신의 순자산이 이십이억 달러로 팽창했다고 뉴욕 법무장관은 제출했다. 마리화나 사용자는 혈액과 소변에 납과 중금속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독일에서는 야생 멧돼지가 냉전 시대부터 수십 년의 핵무기 테스트로 인해 방사능입니다. Marvel의 조감독 인 Jamie Christopher, Harry Potter 영화는 오십이 세로 죽습니다. Charli 어즈 엔젤스 삼 감독 엠씨지 감독 엠씨지는 드루 베리모어가 오리지널 영화에서 해고되기를 원하는 쇼니 이그젝스에게 이러셨다고 말합니다. 토론토 메이플 리프스 하키 사인 수석 코치인 셸든 키프 셸던 키프, 이란은 역도 선수인 Mostafa Rajai, 평생 동안 이스라엘 경쟁자의 손을 흔든 후 사진을 찍은 후에 Podium. Microsoft는 주요 점검 후 Mac용 Visual Studio를 중단하고 있습니다. Samsung은 Pro Ultimate SD and microSD 카드를 공개합니다. 초당 이백 메가바이트 읽기 속도. 시티가 대기 오염에 질식함에 따라 고층에서 물 안개를 뿌리는 자카르타, 세계에서 가장 오염된 도시 델리의 대기 오염은 거의 십이 년 동안 기대 수명을 줄이고 있다고 연구 결과를 발견했다. 중국인들은 오염 전쟁 덕분에 이 년 더 오래 살고 있습니다.